오늘 이 시간에는 많은 분들이 경험하셨을 법한, 그러나 쉽게 말하기 어려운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십니까? 가까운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집에 초대했는데 그 이후로 마음이 불편해지신 적 말입니다. 처음엔 반가워서 문을 열어드렸는데 나중에는 그 문을 열었던 것을 후회하게 되시는 그런 경험 말입니다. 아니면 친구나 친척이 집에 와서 이것저것 평가하고 이런저런 말들을 하고 가신 후에 마음이 무겁고 불편하셨던 경험은 없으십니까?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런 일들이 더 자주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시간이 많아지면서 사람들과의 만남도 자연스럽게 집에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아지죠. 그런데 막상 사람들을 집에 초대하고 나면 예상치 못한 상처를 받게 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어떤 분은 오랜 친구를 집에 초대했다가 그 친구가 집안 곳곳을 둘러보며 이런저런 평가를 하는 바람에 마음이 상하셨다고 하십니다. 또 어떤 분은 친척을 집에 모셨는데 그분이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 집 이야기를 이런저런 식으로 전하는 바람에 괴로워하셨다고 합니다. 이런 일들이 반복되다 보면 사람에 대한 신뢰가 흔들리고 관계에 대한 두려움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처님의 지혜를 통해 왜 가까운 사람이라도 함부로 집에 들이면 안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지혜롭게 거절하며 내 평화를 지킬 수 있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네 가지 소중한 가르침을 통해서 말입니다. 첫 번째로는 경계의 중요성에 대해서, 두 번째로는 집착과 기대로부터의 자유에 대해서, 세 번째와 네 번째는 영상 중간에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네 가지 가르침을 통해 더 이상 사람들과의 관계 때문에 괴로워하지 않으시고 진정한 평화와 자유를 누리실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첫 번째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경계의 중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이런 말씀 들어보셨습니까? 가까운 사람이니까 괜찮겠지, 친한 사이니까 이해해주겠지 하는 생각으로 집 문을 열어주셨다가 나중에 후회하신 경험 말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이런 실수를 하십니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경계가 없어도 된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미 이천오백 년 전에 이런 문제에 대해 명확한 답을 주셨습니다. 법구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신의 집을 잘 지키라. 현명한 자는 자신의 경계를 분명히 한다. 여기서 말하는 경계란 단순히 물리적인 공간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의 평화, 정신적 안정, 그리고 수행 환경을 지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집이라는 공간은 단순히 잠을 자고 밥을 먹는 곳이 아닙니다.
특히 집은 참선하고 마음을 맑게 하며 부처님과 또는 내가 믿는 신앙과 소통하는 신성한 공간이죠. 그런데 아무나 함부로 들여보내면 어떻게 될까요? 그 신성한 기운이 흐트러지고 우리의 수행 환경이 어지러워집니다. 조주선사의 어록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문을 열기 전에 먼저 마음을 살피라. 그 사람이 들어온 후에도 네 마음이 평화로울 수 있는가를 물어보라. 참으로 지혜로운 말씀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집에 초대하기 전에 먼저 물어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들어온 후에도 내 마음이 평화로울 수 있을까? 이 사람이 내 공간을 존중해 줄까? 이 사람이 들어온 후에 나는 여전히 내 집에서 편안함을 느낄 수 있을까? 만약 이런 질문들에 대한 답이 확신이 서지 않는다면 그냥 밖에서 만나는 것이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런 경험을 하십니다. 어떤 할머니는 교회 친구를 집에 초대했다가 큰 상처를 받으셨습니다. 그 친구가 집안 곳곳을 둘러보더니 아이고, 집이 좀 낡았네. 리모델링 좀 해야겠어 하는 말을 했답니다. 또 다른 분은 오랜 친구를 집에 모셨는데 그 친구가 냉장고를 열어보고는 어머, 이런 것도 먹어? 하며 음식에 대해 이런저런 평가를 했다고 합니다. 이런 말들이 악의로 한 말은 아니었을 겁니다. 하지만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는 참으로 불쾌하고 상처가 되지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런 작은 말 한마디에도 마음이 크게 상하게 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길 마음의 평화를 해치는 것은 그 무엇보다도 피해야 할 독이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실천 방법은 선별적 초대입니다. 모든 사람을 다 집에 초대할 필요는 없습니다. 정말 나를 존중해주고 내 공간을 소중히 여기며 들어온 후에도 내가 편안할 수 있는 사람만 초대하시면 됩니다. 이것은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수행 환경을 지키는 것이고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공간의 신성성 유지입니다. 함부로 사람들이 들락날락하게 하면 그 공간의 청정함이 흐려집니다. 세 번째는 대안 제시하기입니다. 집에 초대하는 대신 카페나 식당, 공원 같은 중립적인 공간에서 만나는 것을 제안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서로 편하고 관계도 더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계 선언하기입니다. 나는 집에서는 사람들을 잘 안 만나는 편이야 라고 솔직하게 말하시면 됩니다. 진정한 친구라면 이런 선택을 존중해 줄 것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우리의 수행 공간을 지키는 것은 의무이자 권리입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내 평화를 해치는 사람이라면 거절할 용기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집착과 기대로부터의 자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람을 집에 초대할 때 은연중에 기대를 가지게 됩니다. 우리 집이 예쁘다고 칭찬해 주겠지. 내가 준비한 음식을 맛있게 먹어주겠지. 좋은 시간을 보냈다고 고마워하겠지 하는 기대 말입니다. 그런데 상대방이 내 기대와 다르게 반응하면 어떻게 될까요? 실망하게 되고 상처받게 되고 심지어는 화가 나기도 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사성제 중 두 번째인 집성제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괴로움의 근본은 집착과 기대에서 비롯된다. 우리가 사람들을 집에 초대하고 상처받는 이유도 바로 이 집착, 기대 때문입니다. 상대방이 내 마음에 드는 반응을 보여주기를 기대하고 그 기대에 집착하다 보니 괴로움이 생기는 것입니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떤 보살님이 친한 친구를 집에 초대해서 정성껏 음식을 차려드렸답니다. 그런데 그 친구가 음식을 먹더니 아, 요즘은 짜게 먹으면 안 된대. 나는 싱겁게 먹어야 해서 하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선의로 한 말이었겠지만 정성껏 음식을 준비한 입장에서는 참 속상했다고 하시더군요. 또 다른 분은 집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꽃도 사다 놓고 친구를 기다렸는데 그 친구가 와서는 아이고, 나는 꽃냄새에 알레르기가 있어서 하며 꽃을 치워달라고 했답니다. 이런 일들이 생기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우리가 상대방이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반응해 주기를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무량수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기대를 버리고 무심으로 대하면 모든 관계가 평화로워진다. 정말 깊은 깨달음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사람들과 만날 때 아무런 기대를 하지 않으면 상처받을 일도 없고 실망할 일도 없습니다. 상대방이 어떤 반응을 하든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면 되니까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기대를 완전히 버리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방법은 최소한의 기대 갖기입니다. 사람을 집에 초대할 때는 그냥 편안하게 차 한 잔 마시면 된다는 정도의 최소한의 기대만 가지시면 됩니다. 음식에 대한 칭찬이나 집에 대한 감탄, 이런 것들은 아예 기대하지 마세요. 두 번째는 상대방의 입장 이해하기입니다. 사람마다 성격이 다르고 관심사가 다르고 가치관이 다릅니다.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상대방도 똑같이 중요하게 생각할 이유는 없습니다. 세 번째는 무조건적 베풀매 자세입니다.
금강경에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길 보시를 할 때는 받는 자와 주는 자, 그리고 보시하는 물건에 대한 생각을 모두 버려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사람을 대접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베푸는 것에 대해 상대방이 어떻게 반응하든 상관없이 그냥 베풀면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집착 내려놓기 명상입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앉아서 나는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는다. 모든 것을 그대로 받아들인다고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이렇게 연습하다 보면 점점 기대에 대한 집착이 줄어들게 됩니다. 조주선사께서 말씀하시길 진정한 자유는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을 때 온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사람들을 만날 때도 이런 자유로운 마음을 가질 수 있다면 더 이상 상처받거나 실망할 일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다음번에 누군가를 만나실 때는 아무런 기대 없이 그냥 있는 그대로의 상대방을 받아들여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만 진정한 평화로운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진정한 자비와 지혜로운 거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불자님들이 이런 고민을 하십니다. 부처님께서 자비를 베풀라고 하셨는데 사람들의 요청을 거절하는 것이 자비로운 일일까요? 친구가 집에 오고 싶다고 하는데 거절하면 인정 없는 사람으로 보이지 않을까요? 이런 생각 때문에 마음이 내키지 않는데도 어쩔 수 없이 집 문을 열어주고 나중에 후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자비에 대한 진정한 의미를 이해하시면 이런 고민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유마경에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길 진정한 자비는 상대방뿐만 아니라 자신에게도 해가 되지 않는 것이다라고 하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괴로워하면서까지 다른 사람을 도우는 것은 진정한 자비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만약 누군가를 집에 초대했을 때 내가 스트레스를 받고 마음이 불편해지고 수행에 방해가 된다면 이것은 나에게도 상대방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불편한 상태에서는 상대방을 진심으로 대할 수도 없고 좋은 에너지를 줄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떤 보살님이 매번 집에 놀러 오고 싶어하는 친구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습니다. 그 친구는 와서는 이것저것 요구도 많이 하고 집안일에 대해서도 이런저런 간섭을 했다고 합니다. 처음엔 친구니까 참고 받아주었는데 점점 스트레스가 쌓여서 그 친구를 볼 때마다 속이 상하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용기를 내서 솔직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미안해. 나는 집에서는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해서 앞으로는 밖에서 만나자. 처음엔 그 친구가 서운해했지만 나중에는 오히려 관계가 더 좋아졌다고 하시더군요. 서로에게 부담이 되지 않으니까 더 편하게 만날 수 있게 된 거죠. 이것이 바로 지혜로운 거절입니다. 법화경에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길 방편을 써서 모든 중생을 이롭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방편이란 상황에 맞는 적절한 방법을 쓰라는 뜻입니다. 때로는 받아주는 것이 방편이고 때로는 거절하는 것이 방편입니다. 그렇다면 언제 거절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내 수행에 방해가 될 때입니다. 집은 불자님들에게 수행 공간입니다. 염불하고 참선하고 경전을 읽는 신성한 공간이지요. 만약 누군가가 와서 이런 수행 분위기를 깨뜨린다면 단호하게 거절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상대방이 경계를 지키지 않을 때입니다. 집에 와서 이것저것 간섭하거나 사생활에 대해 지나치게 묻거나 집안 물건들을 함부로 만지는 사람들은 다시 초대하지 마세요. 세 번째는 부정적인 에너지를 가져올 때입니다. 불평불만이 많거나 험담을 좋아하거나 남을 비판하기를 즐기는 사람들은 집에 들이면 안 됩니다. 그런 에너지가 집안에 쌓이면 나중에 치우기가 어렵거든요. 그렇다면 어떻게 거절해야 할까요? 첫 번째 방법은 정중하지만 단호하게입니다. 죄송하지만 집에서는 사람들을 잘 안 만나는 편이에요. 대신 밖에서 만나요. 이렇게 말하시면 됩니다. 길게 이유를 설명할 필요도 없고 미안해할 필요도 없습니다. 두 번째는 대안 제시하기입니다. 무조건 거절만 하지 마시고 카페에서 만나자, 공원에서 산책하자 같은 대안을 제시하세요. 이렇게 하면 관계가 끊어지지 않으면서도 내 경계는 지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반복해서 일관성 있게입니다. 한 번 거절했는데 다시 요청하면 같은 답변을 반복하세요. 일관성 있는 태도를 보이면 상대방도 점점 이해하게 됩니다. 선사들의 어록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때로는 문을 열고 때로는 문을 닫는다. 그 모든 것이 자비에서 나온다. 우리도 이런 지혜를 배워야 합니다. 무조건 다 받아주는 것이 자비가 아니라 상황을 보고 지혜롭게 판단하는 것이 진정한 자비입니다. 네 번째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내면의 평화를 지키는 수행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경계의 중요성, 집착과 기대로부터의 자유, 그리고 지혜로운 거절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이 모든 것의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내면의 평화를 지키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니르바나에 들어가시기 전 마지막 말씀 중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 자신을 등불로 삼고 자신을 의지처로 삼아라. 이 말씀의 깊은 의미는 외부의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중심을 만들라는 뜻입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상처받지 않으려면 무엇보다 내면의 평화를 확고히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수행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호흡 관찰 명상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십 분 정도 조용히 앉아서 숨을 관찰하세요. 들이쉬는 숨에 집중하고 내쉬는 숨에 집중하면서 마음을 고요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루를 시작하면 그날 하루 누가 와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자비 명상입니다. 모든 중생이 행복하기를, 모든 중생이 평화롭기를이라고 마음속으로 반복하면서 자비심을 기르는 명상입니다. 이런 명상을 꾸준히 하다 보면 사람들이 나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해도 화가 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사람의 아픔을 이해하게 되지요. 세 번째는 집 정화 의식입니다. 만약 누군가가 집에 와서 부정적인 에너지를 남겨놓았다면 그 에너지를 정화하는 의식을 하세요. 향을 피우고 반야심경을 읽으면서 집 안 곳곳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부정적인 기운이 사라지고 다시 평화로운 공간이 됩니다. 네 번째는 경계 설정 기도입니다. 부처님, 제가 지혜롭게 사람들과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필요할 때는 열고 필요할 때는 닫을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이런 기도를 자주 하시면 상황을 판단하는 지혜가 생깁니다. 또한 실제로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간 제한 두기입니다. 만약 누군가를 집에 초대해야 한다면 미리 시간을 정해 놓으세요. 두 시간 정도 차 마시고 얘기하자고 미리 말해 놓으면 상대방도 무작정 오래 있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주제 제한하기입니다. 개인적인 일이나 집안사에 대해서는 깊이 얘기하지 마세요. 일반적인 주제나 좋은 이야기 위주로 대화를 이끌어 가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에너지 보호하기입니다. 사람을 만나기 전에 마음속으로 나는 부처님의 보호를 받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상대방이 부정적인 말을 해도 저 사람도 고통받는 중생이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세요. 네 번째는 사후 정리하기입니다. 사람들이 가고 난 후에는 반드시 마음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오늘 어떤 일이 있었나, 내 마음은 어떤 상태인가를 점검해보고 필요하다면 명상이나 기도를 통해 마음을 다시 평화롭게 만드세요. 심지어는 집 안 공간 자체를 보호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입구에 작은 부처님 상을 모시거나 현관에 옴마니반메훔 같은 진언을 적어놓으면 좋은 기운만 들어오고 나쁜 기운은 막아줍니다. 그리고 집 안 곳곳에 항상 청정한 분위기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집이 나에게 가장 편안하고 평화로운 공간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누군가 때문에 내 집에서조차 편안하지 못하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길 자신의 마음의 평화보다 소중한 것은 없다고 하셨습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아무리 예의상 해야 할 일이라도 내 평화를 해치는 일이라면 과감하게 거절하셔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진정한 지혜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네 가지 부처님의 가르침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경계의 중요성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가까운 사람이라고 해서 무조건 집에 들여보낼 필요는 없다는 것, 내 수행 공간과 평화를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로 집착과 기대로부터의 자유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사람들을 초대할 때 과도한 기대를 하지 말고 무심으로 대하면 상처받을 일도 없다는 부처님의 지혜를 나누었습니다. 세 번째로 진정한 자비와 지혜로운 거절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무조건 다 받아주는 것이 자비가 아니라 때로는 거절하는 것이 나와 상대방 모두에게 도움이 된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네 번째로 내면의 평화를 지키는 구체적인 수행법들을 말씀드렸습니다. 명상, 기도, 집 정화 등을 통해 어떤 상황에서도 마음의 평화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불자님들, 이 네 가지 가르침을 일상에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사람들의 요청을 거절하는 것이 어색하고 미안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점점 연습하다 보면 지혜롭게 관계를 맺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내 집이 정말로 평화롭고 편안한 공간이 되었을 때의 그 기쁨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집에 혼자 있을 때 정말로 마음이 편안하고 아무 걱정 없이 부처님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평화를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지혜로운 거절을 통해 관계가 더 좋아진 경험이나 집에서의 평화를 지킨 경험들을 들려주시면 다른 불자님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댓글로 소원을 담아 나무아미타불 남겨보세요. 꼭 이루어지실 겁니다. 들꽃 법문이었습니다.